이제부터 공물을 두 개씩 쓸 수 있다는 심층 매어. 벌써부터 지역 채팅의 수많은 오토들에 대한 분노가 들끓는다.
싱글샷 좀 때리자! 다이올프 파피안!
채팅만 봐도 늑대를 때리면 안 되고 주인을 때려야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정도로 비슷한 내용이 자주 나온다.
기존 심층보다 빡세다던데 그래봐야 개어저 파밍 던전 결국 오토로 돌게 되지 않겠습니까? 에? 뭔가 권투력이 좀 이상하긴 한데 뭐 못 깨기야 하겠어?
어비스도 처음 나왔을 때 솔플부터 들어간 진성 솔플 변태인 렌씨. 가능만 하다면 타바르타스 레이드도 솔플할 기세다. 딱투력이 더 재밌을 거라고 빙결술사가 아닌 음유시인으로 진지하게 솔플을 오는 미친놈은 아마 레이널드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참고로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음유시인 힐 세팅이라 무아 룬도 없고 상향되기 전인데다 마스터 엠블렘도 없다. 이 정도면 레이널드 할아버지가 와도 미친놈이라고 할 게 틀림없다.
크크게 세네.
결국 다섯 캐릭을 곡물 두 배로 날먹을 하려는 렌시의 원대한 계획은 조져버린 전투력처럼 보스도 아닌 거미 새끼, 아니 새끼 거미한테 좌절당하고 마는데 잠깐 동안 이 세계에서 휴식 시간을 가지며 힐링을 하던 렌시, 음유시인이 상향된다는 패치를 보며 한 가지 방안을 떠올리게 된다.
아니 무아가 이 정도로 상향되면 굳이 힐음유는 할 필요가 없는.
그렇게 화음조롱 무아 세팅으로 처음으로 죽음의 무도를 사용해보게 되는데 힐러와 탱커만 하는 util 원툴 렌시는 힐음유로 쥐꼬리만한 딜이랑 힐하느니 궁극기 빨리 도는 세팅으로 궁극의 악상을 계속 쓰는 게 버프, 힐, 딜 어느 것 하나 빼놓지 않고 챙길 수 있는 방법이라는 빨간 약을 먹게 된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 다 뒤졌다 거미새끼 딱대.
이 인간 새끼는 궁 없으면 똑같다는 사실을 몰랐나 보다. 물론 궁이 있다고 해도 원콤에 잡을 리가 없으니 안 되는 게 되지는 않는다.
하지만 아직 끝이라고 보기에는 이르다. 자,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그래서 렌시가 말한 전략적 접근이라는 것은 바로
힐 연주용 콤보와 딜용 콤보를 용도에 따라 번갈아서 사용해주는 것. 힐용 콤보 오, 오, 이, 사, 이, 삼. 딜용 콤보 이, 사, 이, 삼.
지혜로움 엠블렘도 못 맞췄고 장신구 세팅을 바꿔서 콤보 순서도 조금 바뀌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몸을 비틀면서 염병을 떨고 있다. 그냥 우연한 만남으로라도 파티를 하면 이것보다 스물 배는 쉽게 낄 수 있을 것이 틀림없다.
보스까지 왔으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런 챌린지를 수도 없이 많이 해본 경험상 잡몹전보다 보스전이 더 쉽거든요. 게다가 일 층 일 구역 보나마나 허접한 보스 하나 나오겠지.
이미 사전 지식을 통해 주인을 먼저 잡아야 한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있는 상황. 렌씨는 체력을 회복하는 스킬도 있는 만큼 이미 깬 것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한다. 거기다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강화 지연 폭발 화살. 저걸 늑대를 맞추면 늑대가 반피가 나간다는 사실도 알게 되는데.
강화 지연 폭발 화살이 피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한 공격이기 때문에 폭발하는 순간에 오스킬과 궁극기로 데미지를 씹어주면서 종종 힐로 체력을 채워준다면 간단하겠군요.
이미 완벽한 계획을 세워둔 렌씨. 원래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가지고 있는 법이고 그것은 렌씨도 마찬가지이다. 이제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죽음의 무도에 상당한 브레이크 데미지로 브레이크까지 성공의 승리를 굳히게 된다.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쓰레기 컷!